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지고 학생주도형 봉사 프로젝트 채우미에서 세계사 파트에 대한 강의를 맡고 있는 삼 학년 사 반 구 번 박준서 학생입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맡은 파트는 세계사 파트에 대한 강의인데요. 제가 오늘 가져온 주제는 여기 있는 서아시아의 여러 제국과 이슬람 세계 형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단 여기 부분에 대한 내용은 아시리아부터 사산 왕조 페르시아까지의 역사가 해당되는 부분이고, 교과서로는 칠십육 페이지부터 칠십구 페이지까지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일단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단 서아시아에 있는 여러 제국과 이슬람 세계에 있는, 이슬람 세계 형성에 나오는 국가들이 엄청나게 많고 이게 내용이 많기 때문에 먼저 시대의 순으로 이 나라들 한 번씩 정리해보고 다음에 본격적으로 강의를 진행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서아시아 부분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시대 순서대로 나라들을 한 번씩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시리아부터 시작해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마케도니아, 파르티아, 그리고 사산 왕조 페르시아에 이르기까지가 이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이 교과서 칠십구 페이지까지 오늘 할 부분이 되겠고요. 자, 지금부터 아시리아부터 시작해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시리아입니다. 일단 아시리아는 서아시아의 상당 부분을 통일하면서 등장한 나라입니다. 서아시아를 네, 상당 부분 통일하면서 등장한 국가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정말 중요한 부분만 네, 교과서에서 한번 짚어드릴 테니까 그 굳이 따로 정리할 필요 없이 그냥 요것만 보고도 한눈에 정리할 수 있도록 네, 제가 진짜 중요한 것만 모아서 한번 설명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리아는 이렇게 서아시아 부분을 상당 부분 통일하면서 등장하게 됐고요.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도로망 정비, 아 그리고 이거 되게 중요한데 정복지의 총독 파견 등의 특징이 있습니다. 정복지의 총독 파견이 이게 아시리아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나중에 앞으로 서아시아와 이슬람 역사를 할 때 그 보통 정복지에다 이런 총독이라는 단어를 써가면서 이런 총독을 파견했다라는 기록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서아시아랑 이슬람 세계에서는 정복지에 총독을 파견했다, 그러니까 이런 서아시아랑 이슬람 지역의 대표적인 특징으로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시작이 아시리아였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시리아만의 특징은 아니지만 앞으로 자주 나오기 때문에 먼저 앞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 또 특징으로는 수도 니네베, 왕립도서관, 건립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 아시리아에서 이 수도 니네베 왕립 도서관은 일단 수능 특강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비중으로 다루고 있고, 그다음에 교과서에서도 나머지는 약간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는데 일단 수도 니네베 왕립 도서관을 세웠다라는 아주 아시리아만의 뚜렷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보기나 지문으로 나온다면은 이 수도 니네베 왕립 도서관을 건설한 국가가 어디인가 이런 식으로 약간 지문에서 물어볼 것 같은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외워주셔야 되고요. 다음에 멸망 사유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아시리아는 이제 서아시아를 상당 부분 통일하면서 나왔기 때문에 일단 혼란한 상황을 통일하면서 나왔기 때문에 처음에 되게 강압적으로 통치를 진행했는데요. 근데 보통 강압적으로 통치한 나라들의 결말이 그렇게 좋지 않듯이 아시리아 역시도 그 각지에 있던 지역 주민들의 반란으로 인해서 결국 멸망을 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강압적 통치로 인해서 반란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멸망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벌써 아시리아가 끝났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메디아, 리디아, 신바빌로니아, 이집트인데요. 이거는 그냥 제가 교과서에 나와서 한번 정리해 본 것 뿐이고, 요거는 수능 특강에만 간간히 나올 뿐이지 얘네는 그렇게까지 비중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바로 과감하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정말 안 외우셔도 무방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에 관한 부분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아시리아가 첫 번째로 서아시아를 상당 부분 통일하면서 등장한 국가라고 했죠. 다음에 아시리아가 이렇게 반란으로 인해서 멸망하고 나서 이렇게 메디아, 리디아, 신바빌로니아, 이집트, 이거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네 개로 나뉘어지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네 개로 분열되었던 혼란했던 서아시아 세계를 다시 통일하게 된 국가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되는 겁니다. 일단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는 외워야 할 왕이 두 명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키루스 이 세가 있습니다. 키루스 이 세는 정말 간단한데 그냥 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기틀을 잡았다. 기틀 마련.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적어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다리우스 일 세입니다. 일단 이 다리우스 일 세는 일 세를 빼놓고서는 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설명할 수 없다고 말할 정도로 이 다리우스 일 세가 엄청난 전성기를 가졌기 때문에 다리우스 일 세의 업적은 꼭 외워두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리우스 일 세의 정책들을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 여기 부분 잠깐 지우고, 네. 일단 다리우스 일 세는 여기 있던 아시리아 마찬가지로 정복지의 총독을 파견했듯이 비슷하게 지방에 감찰관을 파견을 합니다.
이렇게 지방 감찰관 파견을 통해서 일단 중앙 집권 체제를 확실하게 마련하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 바로 왕의 눈, 그리고 왕의 귀, 그리고 왕의 길까지 해서 이렇게 왕의라고 시작하는 이 삼 세트가 이 다리우스 일 세 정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왕의 눈, 왕의 귀, 왕의 길이 무슨 말을 뜻하는 것이냐면은 일단 왕의 눈과 왕의 귀는 다리우스 일 세가 파견했던 지방 감찰관들 그리고 총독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인데요. 일단 이렇게 총독을 지방으로 파견하게 되면서 그 사람들이 왕의 눈이 되어주고 왕의 귀가 되어준다는 뜻으로 이렇게 왕의 눈과 왕의 귀라는 표현을 따로 사용해서 이렇게 했고요. 굳이 따지자면 이렇게 지방 감찰관과 연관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왕의 길은 이 다리우스 일 세가 이제 다 도로를 만들게 되는데요. 일단 요거는 아시리아 약간 비슷한 부분이죠. 왕의 길은 이 다리우스 일 세가 진행하는 이 다리우스 일 세가 지나가는 따로 왕의 전용 도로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왕의 눈, 왕의 귀, 왕의 길이 나오면 이제 바로 이게 다리우스 일 세고, 그리고 다리우스 일 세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전성기를 이끈 왕이었다. 이렇게 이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수능 특강에서는 굉장히 비중 있게 다루는 부분인데 여기 교과서에서는 그렇게까지 비중 있게 다루진 않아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넘어갈 건데요. 페르세폴리스라고 있습니다. 페르세폴리스가 뭐냐면 약간 건축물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일단 이게 다리우스 일 세가 페르세폴리스를 통해서 막 여러 문화를 수용해서 건축물을 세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교과서에서는 그렇게 비중 있게 다뤄지지가 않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교과서 칠십구 페이지에 약간 문화 파트 하는 부분에서 한번 나와줬기 때문에, 사진으로 한번 나와줬기 때문에 또 제가 설명을 안 드릴 수는 없어서 이렇게 한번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잘 나갈 것만 같았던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도 결국에는 멸망을 하게 됩니다. 다리우스 일 세가 죽고 나서 한 이백여 년 동안은 항상 이렇게 평화를 유지하면서 번영을 이루었는데요. 근데 이게 나라 말에 가서 이때 당시 서방 세계에 있었던 그리스와 그리고 페르시아 세력 간의 전쟁이 있었는데요. 이 그리스와 페르시아 전쟁에서 그리스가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점점 망조의 길을 걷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을 기점으로 해서 점점 힘이 약해지다가 아시리아 마찬가지로 이제 점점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이제 나라가 잘 안 돌아가니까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마케도니아라는 나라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드로스 대왕에 의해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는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에게 멸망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마케도니아입니다. 네, 바로 사, 바로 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멸망하고 나왔던 국가이죠. 일단 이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분열, 그 멸망시키고 나서 엄청나게 대제국을 건설하게 되는데요. 서방, 서방 세계부터 중동 세계까지 이르는 엄청난 대제국을 건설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가 문제인데, 일단 이 알렉산드로스가 또 원정을 가다가 이게 죽게 됩니다. 중간에 원정을 가다가 사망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후로부터 그 알렉산드로스의 후계자들이 이 어마어마하게 넓은 땅을 다 관리를 제대로 못하게 되고, 이 알렉산드로스 대왕 사후에 정말 금방 무너지게 되면서 여러 개의 국가로 쪼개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나오는 파르티아가 이 마케도니아가 분열하고 나서 그 생겼던 수많은 나라 중에 대표적인 하나의 국가인데요. 우리 교과서에서는 마케도니아에 대한 내용은 거의 나와 있지 않고 이 파르티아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중점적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이 마케도니아도 그렇게까지 알아두실 필요는 없고, 그냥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멸망시켰다, 그리고 알렉산드로스가 죽고 나서 이런 파르티아 같은 여러 개의 국가로 분열되었다, 딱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파르티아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단 파르티아는 지금의 이란 계통이 이란 계통의 사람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파르티아의 특징은 크테시폰이라는 수도가 있었는데요. 이 파르티아의 수도는 크테시폰이라는 수도였는데, 이 수도를 중점으로 해서 동서교역로를 활용한 교역로죠. 네. 동서교역로를 활용한 중개무역을 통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파르티아의 특징을 제가 다른 게 또 있는데요. 제가 여기 이름 색깔이 약간 의미가 있는데, 일단 상관없는 것들은 하얀색이나 노란색으로 표시를 했고, 여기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와 그리고 파르티아와 그리고 사산 왕조 페르시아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왜냐, 이렇게 한 이유는 이 세 개의 국가가 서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색깔로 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파르티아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파르티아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특징을 약간 이어온 국가이기 때문에 얘네를 약간 계승했다고 봐야 되죠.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같은 이름 색깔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약간 모방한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페르시아어와 그리고 문자를 계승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파르티아는 페르시아어와 문자를 계승했기 때문에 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와 약간 밀접한 연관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또 다른 특징으로는 전국지 관대하게 통치하였다 정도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앞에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도 다리우스 일 세 때부터 약간 관용 정치를 펼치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이유가 있는 게 왜냐하면 아시리아에서는 이게 강압적 통치를 했기 때문에 결국에 지방의 반란으로 멸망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를 통일하고 나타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는 이 아시리아가 어떻게 멸망했는지 그걸 바로 앞에서 본 장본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관용적인 정치를 펼쳐서 나라를 번영시킬 수 있었다. 이게 아시리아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차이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르티아 역시도 이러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특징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정복지를 관대하게 통치하였다. 이렇게 약간 이어지는 부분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연관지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파르티아가 여기 써있죠. 이백이십육 년에 이 사산 왕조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자, 사산 왕조 페르시아 역시도 제가 이름색으로 표시해놓은 만큼 여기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와 굉장한 밀접한 연관이 있는 나라입니다. 일단 이름부터 페르시아를 계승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애초에 사산 왕조 페르시아는 얘네들이 처음 나타났을 때부터 우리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직접적으로 익혔다. 약간 발해가 고구려의 뒤를 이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공식적으로 네, 이를 표명했다. 표명하면서 나라를 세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케메네스 왕조 왕조를 공식적으로 이, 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파르티아도 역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특징을 이렇게 모방한 건 맞지만, 그렇다고 공식적으로 막 우리는 얘네 거를 완전 이렇게 했다 이런 식으로는 하지 않았는데, 애초에 얘네는 이름부터 페르시아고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공식적으로 이렇게 계승해왔다, 계승하였다라고 주장하면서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파르티아와 사산 왕조 페르시아 역시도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동서교역을 통해서 중개무역을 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중개무역이 파르티, 파르티아에서도 네, 동서교역로를 활용한 중개무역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는 파르티아와 사산 왕조 페르시아의 공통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사산 왕조 페르시아는 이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영토보다 더 큰 메소포타미아부터 인더스까지, 인더스강까지 이르는 완전 대제국을 건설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조로아스터교를 국교화하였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조로아스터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또 따로 드릴 건데, 일단 조로아스터교는 일단 아후라 마즈다라는 신을 숭배하고 있고, 그리고 약간 불을 숭배하고 있어서 배화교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 사산 왕조 페르시아가 아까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공식적으로 이었다고 했는데, 자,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때 처음으로 이 조로아스터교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때 조로아스터교가 이제 첫 등장을 하기 시작했다가 그리고 이제 사산 왕조 페르시아에 이르러서 드디어 조로아스터교, 조로아스터교가 국교화가 되는 네, 이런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에 반대되는 마니교도 이때 처음 등장을 했다. 이것도 특징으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금속 공예품이나 유리, 이것도 교과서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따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파르티아와 비슷한 특징이 마찬가지로 파르티아와 마찬가지로 페르시아어를 공용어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방 총독을 지방 총독을 파견한 것도 비슷한 네, 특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사산 왕조 페르시아도 나중에 이슬람 세력에 대해서 다음 강의부터 진행을 하도록 할 건데요. 이제 육백오십일 년에 이슬람 세력의 정통 칼리프에 의해서 네, 이슬람 세력의 정통 칼리프에 의해서 이 사산 왕조 페르시아도 결국에는 멸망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서아시아 칠십육 페이지부터 칠십구 페이지에 이르는 서아시아 지역의 나라와 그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중요한 부분 다시 짚고 마무리를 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시리아의 특징으로는 서아시아를 상당적으로 통일하였다, 통일하면서 등장하였다. 다음에 도로망을 정비하였고 정복지의 총독을 파견하였는데, 이 정복지의 총독을 파견한 것은 이제 앞으로 서아시아와 이슬람 지역에 있어서 계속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큰 특징으로는 수도 니네베의 왕립도서관을 건설하였다. 보기로 나오기 굉장히 좋은 지문이기 때문에 꼭 외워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멸망한 배경이 강압적 통치로 인한 반란으로 인해서 멸망하게 되었다. 이것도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와 구분하기 위해서 한번 외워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외울 부분이 없다고 제가 아까 했었고요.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를 통일하고 나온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일단 외워야 되는 왕이 두 명이 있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키루스 이 세랑 다리우스 일 세인데, 키루스 이 세는 그냥 기틀 마련밖에 내용이 없으니까 다리우스 일 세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리우스 일 세가 무슨 일을 했는지 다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네, 일단 다리우스 일 세는 이 아시리아와 마찬가지로 지방의 감찰관이나 총독을 파견을 하였고요. 이를 통해서 중앙집권 체제를 마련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지방 감찰관은 무엇이랑 연관이 있느냐? 왕의 눈과 왕의 귀와 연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왕의 눈이나 왕의 귀라는 지문이 나오면은 다리우스 일 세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다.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 왕의 귀를 통해서 도로를 정비하였다. 약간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사실상 왕에 나오는 부분이면은 다 다리우스 일 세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페르세폴리스도 다리우스 일 세가 건설을 했는데 이거는 수능 특강에는 많이 나오지만 교과서에서는 그냥 사진 한 장 정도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칠십구 페이지 한번 보고 넘어가시는 게 그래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아시리아와 차별되는 점이 얘네는 멸망을 강압적 통치로 인해서 반란으로 멸망하기 때문에 그걸 보고 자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는 상대적으로 관용 정치를 펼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다리우스 일 세랑 그리고 왕의 눈, 왕의 귀, 왕의 길, 그리고 관용 정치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처음 조로아스터교가 등장하였다. 아, 이것도 빼놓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와 사산 왕조 페르시아를 구분하는 지문이 나왔을 때 만약에 조로아스터교, 조로아스터교가 첫 등장한 국가는 어디인가라는 문제가 나오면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조로아스터교가 국교화가 된 나라는 어디냐 하면은 사산 왕조 페르시아다 이렇게 답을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에 의해서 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멸망을 하게 되고요. 그 전에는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점점 쇠퇴를 하다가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고요. 다음에 이 마케도니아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넘어가고, 이 마케도니아가 멸망하고 나서 이렇게 분열된 국가 중에 이란 계통의 민족이 세운 나라가 바로 이백, 아니 파르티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파르티아의 특징으로는 이 크테시폰이라는 곳을 수도로 하면서 얘네를 중심으로 동서교역로를 통한 중개무역을 하였다. 그리고 사산 왕조 페르시아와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외워두셔야 하고, 다음에 크테시폰이라는 단어가 나왔다. 그럼 이제 파르티아다 이렇게 바로 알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해두셔야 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특징으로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와 파르티아와 그리고 사산 왕조 페르시아는 이 세 국가는 서로 연관이 되어 있다. 그 연관된 이후에는 파르티아는 페르시아어 그리고 페르시아의 문자를 계승하였다. 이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다음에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뒤를 약간 계승하면서 나타났기 때문에 정복지를 관대 통치하였다. 이것도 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와의 공통점이 될 것 같습니다. 파르티아는 외울 게 많네요. 네. 내용이 별로 없지만 내용이 별로 없어서 파르티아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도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나 사산 왕조 페르시아와 구분하는 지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중심에 있는 파르티아도 한번 보고 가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사산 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일단 파르티아를 멸망, 이백이십육 년에 멸망시키면서 등장했는데요. 어떻게 등장했냐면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공식적으로 계승하겠다라고 말하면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다음에 파르티아 공통되는 점으로 동서교역로를 통한 중개무역으로 성장하였다. 요거 중요하고요. 다음에 이거 중요하죠. 조로아스터교를 국교로 삼았다. 조로아스터교를 등장, 조로아스터교가 등장한 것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그리고 조로아스터를 국교로 한 것은 네, 이렇게 조로아스터교를 국교로 하였고, 다음에 마니교가 등장하였다. 다음에 페르시아어를 공용어로 사용하였다. 다음에 지방 총독을 세웠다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다음에 그 외 특징으로는 금속 공예품, 유리 등을 수출하였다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파르티아랑 그리고 사-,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공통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일단 페르시아어를 공용어로 사용했다. 이 부분은 공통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별표를 쳤고요. 이 부분 한번 외워두셔야 될 것 같고, 다음에 조로아스터교가 국교가 되면서 마니교까지 처음 이때 등장을 하게 되었다. 이것도 한번 사산왕조 페르시아의 특징으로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아시아, 아시리아부터 사산왕조 페르시아까지 이르는 교과서로는 칠십육 페이지부터 칠십구 페이지까지 이르는 네, 부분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일단 엄청나게 내용이 많은데 그 여기 있는 내용을 다 보진 마시고 별표 친 부분을 중심으로 핵심 정리를 해가면서 나중에 따로 공부를 하셔서 문제를 풀어보시면은 앞으로 이제 계속 이 서아시아 파트에 관한 문제를 풀 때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이번에 이렇게 첫 강의를 진행한 네, 삼 학년 사 반 구 번 박준서 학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